안녕하세요. 건강한 교회 건강한 목사입니다. 우린 지난 시간에 죄의 문제를 다뤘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갚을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지만 복음을 믿는 사람은 그 죄를 탕감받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대가로 지불된 거죠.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르고 은혜를 입었다면 우린 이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나에게 죄를 지은 자를 용서해야 합니다. 그게 용서받은 자의 마땅한 태도예요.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회개함으로 용서받고 이제 믿음으로 살려고 해도 외부에서 유혹과 시험이 닥쳐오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어요. 이 유혹과 시험에 깊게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이 유혹과 시험에 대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건강한 기도 배우기 팔 강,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시험을 이길 수 있다 라는 주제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교회를 언제 다녔든 상관없이 복음을 진정으로 믿고 거듭나기 전까지 우리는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죄의 습성이 우리 몸속 깊은 곳까지 침투해 있습니다. 이것을 죄성이라 부르죠. 우리는 니코틴 중독에서 벗어난 니코틴 중독자와 비슷합니다. 더 이상 담배에 의존하지 않고 정상적인 삶이 가능해졌죠. 그런데 어느 날 어디선가 익숙한 냄새가 나요. 담배 냄새입니다. 그러자 몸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감각들이 깨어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몸이 아주 적극적으로 담배를 갈망합니다. 이와 비슷한 경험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요. 특히 다이어트 할 때 많이 경험하죠. 저도 다이어트를 많이 했는데 맛있는 음식 앞에서 무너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심지어 다이어트 하는 것도 이렇게 쉽지 않은데 죄의 유혹은 어떨까요? 예수님이 이러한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고 극복하기 위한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 기도는 시험 자체를 막아달라는 기도는 아니에요. 시험을 극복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상 우린 절대 시험을 피할 수 없어요. 좌, 우, 위, 아래 사방이 죄로 뒤덮인 세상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시험이 닥칠지 몰라요.
그렇다고 시험이 무작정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부정적인 면과 긍정적인 면이 있어요. 먼저 부정적인 면을 살펴보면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대부분의 시험은 사탄으로부터 와요. 사탄의 목적은 우리를 넘어뜨려 새 삶이 아닌 옛 삶의 습성을 따라 살게 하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아무리 봐도 기독교인이라고 볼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평소에 세상 사람처럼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커밍아웃을 합니다. 나도 기독교인이야. 듣고 깜짝 놀라죠. 근데 왜 이런 얘기는 항상 술 먹을 때 할까요? 나는 기독교인이라 술 안 먹겠다 하면 나도 기독교인인데 술 먹어도 괜찮아 라고 말하면서 죄를 부추기죠. 그리스도인은 새 사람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령을 따라 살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네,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아무리 어둠이 짙어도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어요. 오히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은 더 밝게 빛나죠. 이 빛은 사탄에게 정말 큰 위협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빛이 사람들을 주께 인도하거든요. 그래서 사탄은 우리가 이 빛을 내지 못하도록 우리의 과거와 약점을 속속들이 파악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죠. 그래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보면 시험은 우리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요. 성경에 나오는 여러 믿음의 선조들을 보십시오. 밝게 빛나는 사람들 중에 시험을 극복하지 못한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웨이트 운동을 좋아해요. 근육 운동에는 아주 단순한 원리가 있습니다. 더 무겁게 또는 더 많이 드는 거죠. 그런 과정 가운데 근육에 상처가 나고 이 상처가 회복되면서 근육이 이전보다 더 크고 강해지는 겁니다. 이 원리는 몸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정신과 영혼에도 적용되는 것 같아요. 시험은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넘어지지 않고 잘 이겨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안타깝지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 시험과 유혹을 통과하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걸려 넘어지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시험에 걸려 넘어지면 영적인 부상을 당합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때론 부상을 당해요. 이 부상은 근성장에 도움이 되긴커녕 오히려 해가 됩니다.
부상을 당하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쉬어줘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리하게 운동하면 부상은 더 심해지고 결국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완전히 망가지는 경우가 생겨요. 마찬가지로 시험에 한번 넘어진 상태에서 회복되지 않으면 우린 또 넘어집니다. 우리가 넘어지면 마귀는 이때다 하고 집중적으로 시험을 퍼부어요. 이때 일어서지 못하면 계속 넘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이 악순환을 끊지 않고서는 결코 우리의 신앙이 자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는 이 악순환을 끊을 수 없어요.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아버지께서 이 악순환을 끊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어떻게요? 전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두 사람 중 하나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지만 혼자 있어 넘어지고 주변에 붙들어 줄 사람이 없는 사람은 계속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붙들어 일으킬 사람을 보내셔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게 하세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느니라. 우리 하늘 아버지는 우리가 혼자 시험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가 되어 죄를 극복하고 더욱 밝게 빛을 발하길 원하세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소속되게 하신 겁니다. 나 혼자서는 죄를 극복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함께하면 얘기가 달라지죠. 그래서 주기도문에서 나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우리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교회의 공동체를 주셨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교회가 아니라 기적적이고 신비한 체험을 통해서 시험을 극복하길 기대하죠. 아니요. 어쩌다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시험은 항상 있어요. 한두 번 극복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를 꽉 붙들어주지 못한다면 언젠가 결국 시험과 유혹의 파도에 휩쓸려 넘어질 거예요. 오늘날 교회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는 신앙을 공동체적으로 보지 못하고 개인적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해도 시험에 드는 거예요. 주님께서 사람을 보내 도와주려고 해도 무시하거나 거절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몸이 완전하게 서로 조화되고 각 지체가 그 기능대로 다른 지체를 도와서 온몸이 건강하게 자라며 사랑으로 그 몸을 세운다 라고 말해요. 내가 시험에 들었다면 절대 혼자서 극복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교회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주변에 신실하고 신앙이 성숙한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십시오. 나에게 도움을 베푸려는 사람을 거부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안에 가라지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도움을 주는 척하면서 오히려 시험에 더 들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탄의 시험이 교활하고 교묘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 위기의 순간에 시험을 막아주시고 때론 피할 길을 열어주세요. 아무리 사탄의 시험이 교활하고 집요하며 교묘해도 다 하나님의 손바닥 아닙니다. 그러니 기도했다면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시험과 유혹은 계속 찾아올 거예요. 시험이 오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시험에서 넘어지면 우리의 삶은 계속 나락으로 떨어질 거예요. 그러나 시험을 극복하면 우리의 삶은 점점 풍성해지고 밝게 빛날 겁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어요. 게다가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면 하늘 아버지께서 사람을 붙여주시고 함께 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지금 힘들고 어렵나요? 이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의 도움을 받으세요. 그게 누구인지 전 모릅니다. 제가 될 수 있고 여러분이 소속된 교회일 수 있고 우연히 만난 누군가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도와주실 겁니다. 이 시험을 믿음으로 극복하여 더욱 밝게 빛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